당신 이렇게 사는 거 다 내 덕인 줄 알아. 예, 동치미에서 참 얘기 많이 나온 주제입니다.
아.
예, 첫 번째가 결혼 오 년 차에 이혼 프로그램에 <laughs> 나가서 그 갈등을 얘기를 하고 도대체 무슨 사건을 겪었길래 오늘 또 동치미까지 나오게 되셨는지 그 이야기를 저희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음.
우리 김지혜 마담님의 이야기입니다.
네. 자, 김지혜 마담님. 내 돈으로 명품 사는 남편. 행복하니?
행복하지.
행복하니?
아우, 행복하지.
어.
좋지, 아주. 아우, 행복하지.
야, 이거 진짜 너무 대박이다. 어, 어.
야, 내 돈으로.
예.
어.
아, 그 아이돌 시절에 놀러 갔다가 리허설을 하는 남편을 보고 제가 첫눈에 반한 거예요.
아.
오.
근데 전 첫눈에 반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 친구가 처음이었어요.
음.
그래서 수소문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laughs> 연락처를 해서 딱 만나가지고 제가 엄청 꼬셨죠.
수소문. 어? <laughs> 너무 반했다.
이야.
어, 어.
근데 너무 좋아했어요, 제가.
어.
그래가지고 이제 사귀게 됐는데 그 당시에 그 파란 그룹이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음.
그래가지고 다른 아이돌 여자애들도 되게 좋아했던 거예요, 남편을.
음. 오.
그래서 제가 소문을 다 냈어요.
내 거다.
얘 내 거다.
살...
아.
와, 대단하다.
<laughs> 제가 다 장, 잠궈 놓은 거죠, 완전.
야.
어.
아무도 이제 못 오게. 근데 그래서 저랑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연애를 하다가 이제 헤어지게 된 거죠.
어.
어, 헤어지게 됐는데,
헤어졌어요?
음.
어, 헤어지게 됐는데,
헤어졌어요?
음.
어, 저를 못 잠궜어요.
뭐야. 뭐야. 이게 어떻게 된
어떻게 된
남,
거야. 이게
거야?
남편은, 남편은 제가 확실히 잠궜어요.
저를
여자 아이돌들의 이런 대시를.
어.
못하게. 근데 누가 대시한 거야?
저를 못 잠궜어요.
그게 무슨
그러니까
세상에.
말이야?
다른 남자 대신에 넘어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 그런가 봐요.
어.
어머, 세상에.
<laughs> 그런가 봐요.
어,
근데
너무
세상에.
이게, 아, 근데 이게 바람은 아닌데
솔직하다. 와.
어.
이렇게 좀 안 좋은 시기에 이렇게 예, 조금
썸이 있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있어서 이제 정리를 이제 했었죠.
아, 맞아.
어, 본인은 훨훨 날아갔어.
남편은 소문이 너무 많이 나서 그 뒤로 이제 아이돌들이랑 연애를 못 했다고 하더라고요.
대시를 안 하고.
이게 무슨 잠궈놔가지고.
네, 제가.
세상에.
대박이다.
와.
어, 저런 스타일 좋아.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헤어지고 안 본 게 아니라 친구 사이로 지냈어요.
예.
뭐야.
근데 뭔가 연인도 아닌 것이 친구도 아닌 것이 좀 애매한 그런 사이로 한 십몇 년간 이렇게 지내다가 그동안 남편이 조금씩 이제 변해가더라고요.
어.
술도 너무 좋아하고 연예인으로서도 조금 내려놓은 모습이 많이
음.
음.
보였어요.
어, 지혜 씨 때문에.
아니, 그것까지는 아닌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놀다 보니까 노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니까 저 만날 때는 너무 멋있고 일도 열심히 하고 돈도 잘 벌고 막 그런 게 너무 멋있었던 남편이었는데 친구 사이로 지내면서 점점 이렇게 조금 망가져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조금 마음이 아팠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기간 동안 저는 이제 사업을 하면서 돈을 좀 벌기 시작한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예전에 아기 때 연애할 때는 남편이 저를 먹여 살렸다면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이렇게 위에 있는 상황이 됐어요.
오.
그래서 아, 내가 쟤를 좀 책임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귀지도 않는데?
보통 남자들 마인드다 완전히.
와.
다시 만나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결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저는 남편이 돈만 없는 줄 알았는데 경제관념 자체가 아예 없는 거예요.
아, 아, 그건조차 없어. 어.
경제관념 자체가 뭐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어.
근데 남편이 자기를 믿고 따라오래요.
오.
그랬더니 제주도 가서 살면 된대요. 그 나는 아, 뭔가 얘가 계획이 있구나. 내가 너무 어리게만 봤구나.
그래. 제주도는 해놨나 보다.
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 지혜야, 제주도 가면 동네 사람들이 우리 오늘 집 지을 거예요. 그럼 다들 나와서 도와준대요. 무료로. 다들 나와서 도와준대요. 무료로.
뭐라고요?
아, 무슨 칠십 년대야?
저 진짜
칠십 년대.
만화책, 동화책, 동화책.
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런 얘기를 장난삼아 했나 봐요.
예. 네.
근데 그걸 그냥 너무 순수하다고 너무 웃으시더라고요.
큰일 났다.
너무 웃기잖아요. 너
우리 집 좀 쓰라 그러면 다 나와서 같이.
동네 사람들 품앗이로 품앗이.
전원일기 봤나 봐.
근데 이게
아니.
어.
웃기려고 한 말이 아니라 정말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우와,
그러니까
어, 큰일
순진하구나,
정말
났다.
순수하구나.
순수한 사람인 거예요.
큰일 났다.
그래서 그, 아, 이거는 내가 다 감당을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남편한테 성욱아, 평생 돈 안 벌어도 돼.
어.
뭐?
내가 먹여 살릴게.
어, 우리 와이프랑 똑같은데?
오.
어, <laughs> 내가 먹여 살릴게. 결혼식이며 뭐며 집이며 다 내가 할 테니까 나를 따라와.
어머!
이렇게 한 거죠.
야, 우리 와이프랑 똑같다.
<laughs>
어, 그거를 왜 내가 다 해줄게 왜 이런 얘기를 하셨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저도 남편도 똑같이 없었지만 저는 아주 저는 채찍질을 제대로 하면서 살았거든요. 돈 십만 원을 주- 빌려주더라도 무조건 갚아.
아,
오,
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십일만 원으로 갚아. 절대 안 돼.
그러니까.
저는 빨리 옛날의 모습으로 만들어주고 싶은 거예요, 남편을.
자신감 넘치는.
네, 그 잘 나가고 멋있고 자신감 넘치는 그 모습으로 만들어주고 싶어서 잘못된 생각을 했던 게 저는 지금 가진 게 돈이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빠른 해결 방법이 명품이었어요.
돈이었어.
아.
네.
아, 이렇게 막 사줬구나.
사줘. 네, 이러기 시작한
어.
자존감 좀 올려주려고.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자존감이 아니었는데 그때는 너무 좀 빠른 시간 안에 하다 보니 이제 남편은 명품 이런 걸 아예 몰랐어요.
아이고.
어.
몰랐는데 제가 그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익숙해진 거예요. 그 명품이란 거에.
어머.
그리고 제 카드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자기 혼자 가서 사기도 하고
어머.
어.
이게 조금 <laughs> 예, 예, 그렇게 되다 보니 저도 조금 감당이 안 되는 수준으로까지 가던 찰나에 이제 그런 프로그램에 나가게 돼서 고스란히
과해졌구나.
아, 아, 그게 그게 그분이 시작한 게 아니라
보여지게 됐어요. 그 모습들이.
네, 제가
댁에서 마중물을 막 던져가지고
만들었어, 만들었어.
네.
근데 다 거의 다 그래.
물.
아이돌 잠그고 못 만나게 하고 이것도 그쪽이고.
아, 그러네.
예. 다 시작이 이쪽에서 시작을 하긴 한 건데.
어.
근데 그 또한 사랑이었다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그때는 그쵸?
이야.
네.
어.
지금도 사긴 사는데 그때는 그냥 자기가 안 물어보고 샀다면 지금은 물어보고 사는.
어. 예, 예. 음.
아, 아 사긴 사는구나.
사긴 사요.
물어보고 사.
아직까지 그걸 완벽하게 제가 잠그진 못했는데
아, 이거 명품.
음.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이렇게라도 좀 이게 사지 말라면 안 사요.
사지 말려면 안 사고? 오, 많이 좋아졌다. 많이 좋아진 거네.
어, 좋아졌네.
예, 예.
명품 안 입어도 못 사.
근데 뭔가
나온 김에 약간의 뭔가 이게 남편에게 바라는 점은 얘기하고 끝나야 되지 않을까요?
어.
남편한테 바라는 점이요?
어, 어, 어.
아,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욕을 먹으니까 마음이 되게 후련해졌다고.
어, 어.
그러면서 그 동안에 결혼 생활에 있던 저의 불만들이 조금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오늘 그냥 욕을 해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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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조금 제가 털어내고 내 마음이 편해지면 더
그럼, 그럼.
아.
사이가 좋아지는.
그래, 맞아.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남편은 안 변해요.
어, 어머! 맞는 말이에요.
남편은 안 변해요.
어, 어머!
어, 남편은 변하지 않아요. 전 그거를 알거든요.
천재다.
안 변해.
안 변하니까.
우와.
남자 안 변해.
근데 저는 이 사람을 선택했고 안 변하는 남자 그냥 나는 이대로 속상하게 살다가 한 번씩 나와서 욕하고 풀고 그냥 계속 사는 게 그냥 베스트일 것
어! 와.
지혜로워.
같아요.
와, 이건 박수 아니야, 이거?
야.
아니, 안 나오지만 나는 거기서 분명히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해.
성. 야.
예. 그리고 성격이 보니까 남이 바뀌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내가 그냥 해결점 찾는 스타일이에요.
어, 어 맞아요.
서분내 마담님.
예, 예, 예.
나 뭔지 알겠어. 어.
젊을 때 모습을 보는 것 같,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으세요?
아니요.
안 돼, 말릴 거야?
아니, 근데 굉장히 멋있는데
예.
네.
저 집 신랑은 마누라 말 잘 듣잖아요. 바깥에 가서 이것도 안 하고
더, 더 최악이 나올 늘 최악이 나와.
이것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그거, 그거 두 가지만 안 하는 것만 해도 최고야.
도박, 도박.
돈을 갖다 버리는 게 아니고 명품을 사놓으면 오랫동안 입는 거니까 그거는 괜찮은 신랑이에요. 그 정도는.
아, 그 정도는, 그 정도는
아.
저는 남편들 안 바뀐다고 하잖아요.
괜찮아.
근데 저 남편은 제가 이렇게 말하자면 이렇게, 이렇게 진흙이라고 친다면 제가
예. 바꿨어.
조각했구나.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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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제가 만든 대로 다 만들어진 격이고
아, 진짜로?
그런 건 착한 거야.
너무 훌륭하게
그런 건 착한 거야.
바뀌었네, 그러면은.
어.
너무 훌륭하게 바뀌어서 이제는 제가 친구한테 돈 빌려서 쓰고 우리 시, 우리 친정에 돈도 빌려다가 빌려주기도 하고
저쪽도 비결이네.
어이구, 이야.
이제 아주 훌륭하게 컸어요.
아니, 스물세 살 때부터 그럼 만나서 뭐뭐뭐를 키웠는데요?
그 스물세 살 때부터 사귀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때는 이제 대학도 뭐 졸업도 못한 상태였고 뭐 그냥 뭐 백수로 막 있고 뭐 연극할까 그래가지고 막 대학로 기웃거리고 막 뭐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길래 네, 그래가지고 야 일단은 이제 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어디서 가서 좀 일을 좀 하자 했는데 거기서 처음 시작한 게 나이트클럽이었던 거예요.
어. 남편도 끼가 있었구나.
그래서 근데 그 친구 하나 좋은 점은 있어요. 뭐 하나를 시작하면은 자기가 오너가 돼가지고 내가 이걸 파가지고 내가 아주 이걸 아주 내가 다 잡아먹을 거야 이런 패기는 좀 있어요.
어.
근데 그 나이트클럽에서 일하면서 자기가 오너가 되겠다고 거기서 좀 높은 직위에 올라가면은 막 한 달에 몇 천씩 번다 이제 막 눈이 돌아가가지고 막 애가 인상도 이상해지고 막 막 좀 너무 못돼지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거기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여기는 너무 이제 새벽 일하고 그리고 또 여성분들도 왔다 갔다 하니까 제가 또 불안한 것도 좀 있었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뭐 서빙도 하고 손님을 대접하는 거 좋지만 우리가 돈 많이 벌어서 거기 놀러 가는 그림이 더 낫지 않겠냐. 어, 그래서 조금
참 지혜롭다.
이제 만들기 시작하는구나 이제.
예, 그래서 그래서 좀 선한 데서 좀 차분하게 일하는 걸 좀 해보자.
<laughs> 손, 손 안 대서.
그랬더니 이제 운동에 꽂혀가지고 유도, 태권도, 복싱, 킥복싱 막 이런 거를 막 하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자기가 케이원 챔피언이 되겠다고.
아, 그
아, 그
아,
나이에
당시에,
계획이 넓
그날 커.
그 당시에 케이원 엄청났었지.
맞아요. 근데 맞아요.
어.
그 나이에 운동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제가 친구야, 너 그렇게 하지 마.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운동 엘리트들이 얼마나 많고 어렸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날고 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네가 케이원 뭐 어디 한 번 해야 돼. 내가 못할 줄 알아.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이러더니 유도 대회를 나갔어요.
오,
어, 나갔네.
유도 대회를 나갔어요.
오.
어, 나갔네.
그리고 친구랑 같이 나갔어요. 삼 초 만에, 삼 초 만에 나가 자빠진 거예요. 근데 저는 저는 못 알아보고 응원을 한참 했어요, 친구랑.
당연하지.
아, 아직 하는 줄 알고.
안 보여.
아직 안 진, 아직 안 진 줄 알고.
아직 안, 시- 아니, 시작도 안 한 줄 알고. 뭐 복싱 대회를 나가는데 또 일 분이 뭐예요? 뭐, 뭐, 아니, 또 일 분도 안 돼가 거기서 턱이 돌아가지고 그 턱이 아직도 여기가 막 밥 먹다 막, 아, 여기 아직도 맞추고 있어요.
어, 이분은 많이 버틴 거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 제가 이게 미래를 보고 친구야, 거기서 네가 이제 서른 살 넘어가고 그러면은 네가 지금 이제 늦깎이로 운동 시작해서 절대 답 안 나와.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자기 게 아니야.
음.
그러면 운동을 가리키는 그 선수를 양성하는 교수, 그런 선생이 되는 게 어떻겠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럴 수.
어.
그리고 너 대학을 안 나왔으니 일단 대학부터 졸업해. 그래가지고 대학을 다시 보냈어요.
이야.
네.
잘 만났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러다가 이제 태권도장도 나중에 커서 또 차리게 되고 그게 또 대박이 나가지고 또 근데 또 엄마들이 또 바글바글 하니까요 제가 또 불안한 거예요.
어머.
그래가지고 또 친구야, 어, 너가 또 패기 있게 두 개, 세 개 차리는 건 좋은데 나중에 우리가 좀 열 개도 차리고 스무 개도 차리려면 몸이 한두 개도 모자라.
아, 낮에 일하는 건데. 아이. 어.
그리고 이제 애기도 낳고 이러면 우리 시간이 없잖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뭔가를 해보자 해가지고 요식업, 요식업으로 바꿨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요식업을 하니까 또, 또 대박이 났어, 그 친구가 또.
진짜 말하는 대로 되네. 어머, 웬일이야.
다 들이파는 성격이구나, 남편이.
그러니까 지금 한두 개, 다섯 개인가. 네. 강남, 홍대, 뭐, 뭐 또 뭐 일산, 뭐 판교, 그래가지고 막 지금 막 매장이 막 계속
그렇게 많아요?
매장이 그렇게 늘어났다고요?
네, 그렇게 돼가지고 늘어나서
와. 아니, 근데 어떻게 말하는 대로 하는데 다 잘하지? 어, 그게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가 무슨 뭐 게임하듯이 또로로로 또또또또또 딴 데로 가면 제가 딱 돌려요.
대박이 나는 게.
그럼 또또또또또또 또 거기서 막 해. 그러면 또 이상해. 그럼 그거 딱 돌려.
아.
그럼 또 또 또 또 또 또 또 가가지고 또 캐. 막 그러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무슨 무슨 뭐 컴퓨터 게임 하듯이 이 막 광산이
아, 열심히 캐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불어나가지고 지금 아주 훌륭한.
야, 지금 박수 받아야 돼.
이야, 정, 정이랑 마담이 대단한 사람이네.
대단한데?
김지혜 마담님 진짜 부러운가
어떻게 이렇게 되지? 너무
이렇게 해야겠다.
봐.
부러워요.
어. 될 것 같지 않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남자는 바꿔 쓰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꿀 수 있어요.
예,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바꿀 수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또 고민되네. 또 고민되네.
이야, 야, 귀여워.
예.
야, 김지혜 마담 지금 고뇌에
바꿀 수 있... 다른
안 될 것 같은데.
빠졌어. 바꿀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 난 이 양반 이 얘기 듣고 나니까 도대체 난 뭐 하고 살았나.
어.
맞아, 맞아, 맞아.
나는 끼케야 나 우리 남편 내가 좀 돌려놓은 거 생각하면은 굉장히 까탈스러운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어디 가면 사람 좋다는 소리
어.
너무너무
듣잖아요.
맞아요.
쿨하시고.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팔남매 막내로 막 막 떠받들고 오냐오냐 하고 살았기 때문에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이 잘 안 보이고 그리고 길거리 음식 이런 거는 뭐 생각도 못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엔 저 양반이 저런 까탈스러운 성격으로 어떻게 사회생활을 할까 그래갖고 그걸 좀 고쳐야 되겠다 생각을 해갖고 내가 제일 먼저 시도한 게 호떡을 같이 먹자 그런 거거든요.
아, 그런 것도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아 일절 안 먹었어요. 막 화를 내면서 나 이런 거 안 먹는 거 알면서 왜 이거를 먹자 하냐 하면서 뭐 화를 내는데 강제로 한번 먹여보니까 얼마나
드라마, 드라마.
맛있거든.
맛있어.
맛있거든.
달달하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꽈배기집 이런 데 그냥 못 지나가요.
맛있거든.
그리고 뭐 시장에 뭐 순댓국집, 뭐 내장탕 이런 거 매니아가 됐거든요. 그래서 한다는 소리가 당신이 나를 배려놨다는 거야.
어.
저런 걸 좋아하는 사람을. 근데 배려놓긴 배려놓은 게 까탈스러운 남자에서 지금은 어우 사람 좋다 이런 소리 듣게 해놨으니까 내가 얼마나 잘 배려놓은 거예요.
어.
그치?
그렇게 전성애 마담님 덕이네, 진짜.
그럼 내 덕이지.
어, 덕이네.
사람 됐지.
아, 진짜.
응, 응.
어.
근데 이게 이런 얘기를 듣고 있으면 어찌됐든 다들 지금 잘 사는 분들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부부관계가 좋고 잘 사는 분들이야. 그러면 꼭 여자들이 다 자기 덕이래.
아니, 막 바꾼 거 맞잖아.
아, 뭐야?
지금 다 맞잖아요.
아니, 아니, 그 맞는 얘기인데 이게 맞는 얘기예요.
어.
다 자기 덕이래.
응.
그러면 이혼한 부부도 있단 말이에요.
응.
그러면 다 남편 탓이야. 아, 이게 방송을 나가면은요.
아, 맞아. 아니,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내 덕 본 거 하나도 없어요? 내 아내 덕에 이렇게 산 거 하나도 없어요?
같이 사는 거지 누구 덕에 살아요?
아니, 하다 보면 그래도 어느 순간순간에 그래도 내가 이 사람 덕에 이렇게 바뀌었다. 뭔가 좋은 점이 나는 있거든요. 남편 덕에 바뀐 것들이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상부상조하는 거지.
어.
남편 덕에 바뀐 게 있는데 왜?
지금 정이랑 그 우리 저기 그 마담님의 남편은 자기가 갖다 놓으니까 잘한다.
어.
능력이 되는 남자예요. 그리고 둘이서 이 얘기를 좀 했겠지. 이거 하면 좋을까 저거 하면 좋을까. 그래서 서로 합의 맞아서 그 일을 한 거지.
아니 근데 남편도 자기 덕이라 내 덕에 네가 사람 됐지 이러기는 해요.
그렇지. 그러니까 저 얘기도 들어야 된다고.
왜냐하면
아, 정이랑 마담님이
왜?
그럼.
예전에 이, 성격이 이상했어요?
네. 예, 이제 골 때리는 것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laughs> 아, 예, 예.
왜냐하면은 저도 남편이 거의 이제 처음으로 이제 아주 뜨겁게 사랑한 남편이다 보니까 이 스무 살 초반부터 그래서 뭐 아까 잠궜다 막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근데 뭐 되게 젠틀하게 잠그신 거예요. 저는 아예 남편 핸드폰에 있는 지- 그거를 여자 번호를 다 지웠어요.
어, 진짜?
여자 이, 심지어 여자 이름이랑 비슷한 것까지 다 근데 그게 여자 이름이랑 비슷한 남편의 남자 상사였던 거예요.
우와.
그래서 전화해야 되는데 전화번호가 없어지니까 막 그렇게 하고 왜 저는 아주 치열하게 남편을 지켜냈어요.
어떡해. 대단하다. 지켜냈어.
저건 지켜 잘 돼서 그렇지 저거 사실 미절이야.
왜냐면은 아니 근데 그게 어떻게 순수하게 말하면 저는 이제 어 뭐 뭐 말하자면 뭐 순결 뭐 아닌 순결을 뭐 아사무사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laughs> 그 주게 됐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겠다고 아주 순수한 생각을 했기
사랑이고.
오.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방법을 좀 몰랐던 것 같아요.
오.
그래가지고 뭐 또 남편이 거기 뭐 나이트클럽 새벽에서 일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딴 길로 셀까 봐 저희 그 식구들한테 새벽기도 간다고 뻥치고 가가지고 남편 그
대박.
감시했어요?
앞에
끝날 때까지 기다려가지고 아침에 해장국 사준다는
이야.
새벽 기도.
명목으로 제가 데려가가지고 못됐는데 안 가게 하려고 제가 데려서 밥 먹이고 막 그렇게 해서 아주 치열하게 얘를 지켜냈어요.
어머. 야, 여긴 진짜 치열하다.
내 딸이 새벽 기도를 맨날 나가.
그래서 우리 엄마 아주 신앙생활 볼 때마다 이뻐 죽겠다고.
어. 클럽 앞에 가 있는데. 아, 야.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 남자는 아, 여자 말만 잘 듣, 본인이 좋아서 같이 해장국 먹은 거예요.
순해. 맞아요. 맞아요.
그걸 가지고 저렇게 얘기하면 남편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여자가 끌고 가는데 줄줄 끌려간 것처럼 되잖아요.
아니, 고. 아니, 최성민 씨는 아내 덕에 바뀐 스타일 아니세요? 사실 결혼 후에.
어, 네, 많이 바뀌었죠.
예, 예.
왜냐면 그 예전에 그 제가 신인 때는 저희가 돈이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와이프가 이제 많이 사기도 하고 어 이제 데이트 비용을 거의 와이프가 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아 되게 고마운 마음을 갖고 음. 이제 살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그 집에서 데이트를 하고 와이프가 이제 가고 책상 위에 제 지갑을 봤는데
음.
그러니까
거기에 돈이 들어있는 거예요.
넣어놓고 가.
와이프가
연애할 때?
연애할 때.
그러죠, 돈 벌면.
예.
연애할 때도 그런다고?
딱 십만 원짜리 수표 한 장이 딱 들어있는 거예요.
이야.
그래서 이게 약간 눈물도 나고 되게 감격스럽잖아요.
그럼, 어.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 십만 원 그 자체가.
그럼.
자, 그래서 내가 이거를 진짜 나중에 두고두고 어, 생각하면서 와이프한테 잘해야겠다.
음.
그렇지.
이야.
그래서 어쨌든 결혼을 하고 어, 이제 결혼 생활을 하는데 이제 그 얘기를 매일 하는 거예요.
아, 본인이?
십만 원.
내가 너 십만 원 줬어.
저는 거의 한 백 배는 더 줬어요.
아.
백 배가 뭐야.
그렇지, 어, 어.
어.
엄청 줬어요. 근데도 이제 뭐만 하면 이제 그때
네. 아.
그 십만 원.
십만 원 기억 안 나 이게 나오는 거예요.
아.
예.
아.
그래서 감동이 없구나, 지금은.
아예 지금 이제 아니 원래 감동이 있었다가 아까 우리 지혜 씨 얘기 듣고 우리 이랑이 누나 얘기 들으니까 이 방송을 꼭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을 <laughs> 다시 한번 했습니다.
어. 아, 예.
아니 그 십만 원의 그 가치가 얼마나 크겠어요.
네.
그건 십만 원이 아니에요.
아니 그때도 십만 원이었어요.
어.
아니 그때도 십만 원이었어요.
아, 나 진짜.
아, 십만 원이지.
네, 그때도 십만, 십만 원이 십만 원입니다.
그렇지.
아니 근데 그게 총 재산이었을
아니지.
마음이 어 맞아.
수도 있잖아요.
그게 전 재산일 수도 있어.
아니 근데 되게 훌륭한 부인이긴 한데 우리 공치사라 그러잖아.
어. 그치, 본인이 본인 계속.
아니, 그러니까 이 얘기 안 했으면 가슴속 깊이 묻고 죽을 때까지 잘할 수 있는데 할 때마다 그 얘기 꺼내면
네.
어.
짜증나지 뭐. <laughs>
어. 이창호 씨는 혹시 아내 덕에 사람 됐죠?
사람 됐죠.
예, 예.
예.
어떤 면에서 그런 거 느끼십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희 집사람이 어, 아침마다 이렇게 커튼을 열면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예.
하, 진짜 한강뷰 좋다. 어, 너 내 덕에 사는 건지 알지?
아, 아파트 한강뷰 있는 아파트?
와, 좋겠다.
저희는 모든 방에서 한강이 다 보여요.
오!
그래서 맨날 아침마다 하는 얘기가 야, 진짜 나 이 집 너무 좋아. 평생 여기 살고 싶어. 계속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내 덕인 거 알지.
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정말 어, 인정 안 할 수가 없는 게 저는 사실 이제 평생 이제 정규직으로, 그러니까 월급쟁이로 이제 쇼호스트 생활했었고 저희 집사람은 이제 평생 프리랜서로 쇼호스트 생활했었어요.
어, 어, 어. 어, 어, 어.
아, 풀이
근데 어, 프리랜서.
돈이 달라, 돈이 달라.
급이 다른 거지. 나는 코피를 흘리고 몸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막 한 달에 방송을 이십 개, 삼십 개 하면서 물건을 팔아도 그녀가 방송을 뭐 한 달에 한 뭐 한 세네 개 정도만 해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와, 급이 달라. 어, 월급.
왜냐하면 어, 이 쇼호스트들 중에서 여자 쇼호스트들은 이게 프리랜서의 그 출연료가 굉장히 세요.
이야.
보통 예를 들어 뭐 한 번 방송할 때 한 시간에 천만 원을 받으면 저는 한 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니 근데 그녀가 파는 게 막, 막, 막 몇 수십억이니까.
그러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한 시간에.
한 시간에.
그러니까 그 뭐 한 이십 개, 삼십 개를 막 정말 몸이 너덜너덜할 때까지 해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인정을 하고.
그러니까 저는 평생 십칠 년 동안 결혼 생활하면서 우리 집사람이 번 출연료를 넘어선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야.
야, 그럼 맞네.
어, 그러니까 그 아침마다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한강뷰 봤네.
내 덕에 잘 산다 이 얘기를 하는데 부부 생활 또 가만히 있을 수
맞는 얘기네.
그치, 그치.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보, 이게 부부라는 건 일심동체야.
가만히 있어서 가만히 있었어야지.
어? 당신 혼자 잘 돼가지고 된 거라고 생각해?
아, 쫀짠하다.
나 이런 좋은 기운들이 당신을 늘 휘감고 있기 때문에 이래서 잘 된 거지.
아, 좋은 기운들, 좋은 기운들.
아, 이게 쫀짠하게.
이게 만약 혼자 살았어 봐. 당신 이렇게 안 됐다? 그리고 다른 남자하고 살았어 봐. 이렇게 안 됐어.
맞는 얘기지.
어, 그렇죠.
어.
다 내 덕이라고.
그러네. 방송에서 하는 모든 에피소드는 내가 만들어주는 거니까 부부생활하면서.
마지막에 제가 아, 그렇죠. 예.
어.
제가 없으면 그 돈이 안 나와요.
아, 역할 있네.
아니, 그 프리를 한번, 나도 프리를 아까 아내한테 한번 얘기해봤어요. 나도, 어.
저요? 아, 우리 사람 늘 그래. 나, 내가 프리니까 너는 정규직으로 있어야 된다고.
아,
어, 어, 이게 집안이 좀 안전하게 뭐가 하나
오빠 맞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
있어야지.
예.
어.
의식.
아내들은 보세요. 십만 원 얘기했잖아요. 십만 원을 평생 얘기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십만 원을.
네.
물론 되게 큰 돈이지. 그리고 이제 집 창문 딱 열면 아, 당신은 나한테 사는 거야. 늘 이렇게 자기가 했던 걸 얘기하는데 남자는 내가 정말 좋은 차를 예를 들어서 사줬어.
그치. 이 얘기를 안 해.
마, 많이 사줬잖아요. 팔아먹기도 많이 팔아먹었지만. 딱 사주면 남자는 내가 사주니까 자기 좋은 차 타고 다니 이런 얘기 해, 하질 않아요. 음. 나도 못 모르고 한번 당신 어디 가봐라. 당신 나, 나니까 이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거지. 그렇게 얘기했었어. 안 한 게 아니야. 나도 이제 좀 어깨 이제 음. 일부 남자들 그런 게 있잖아.
하고 싶어서? 어, 어.
그러면 아내들이 그래 당신 덕이야. 아유 치사해서 이러면 얼마나 좋아.
가져가.
아, 가져. 우와, 너무 서클하다.
이게 있잖아요.
아,
어, 이게 이게 우리
아, 망상해.
너무
어,
아내는
서클하다.
어.
그런 게 없잖아. 애교 이런 게 없잖아요.
어.
가져가 그러면 그때부터 말을 못해 내가.
그래.
당신 나 때문에 좀 이렇게 응 그러면 또 다음에 한번 또 이렇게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당신 나 때문에 난 그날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어.
어.
당신 나 내가 다음에 더 좋은 차 사줄게. 당신 나 때문에 좋은 차 가져가.
아, 갑자기 내가 한 게 너무 하찮게 느껴진다.
어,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뭔지.
어. 어.
근데 난 저 마음 알아.
아, 너무 생색내면?
아, 저.
아니 말을 나 하지도 않는데 무슨 말 끝에 탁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응. 응, 응.
야, 그 내 덕에 편하게 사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네가 에?
뭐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집사람이?
나는 너 아니라도 누구랑 살 수 이렇게 산대.
야.
와우, 와우.
그러니까 희한해. 왜 그래, 왜.
와우.
아니, 모든 부부가 다 비슷한가 봐요.
어?
여기서 얘기 나오는 것들이 다 남편이 한 얘기고 제가 한 얘기 같고 막 그래요.
다 있어요?
근데 아, 남편도 저 이렇게 얼마 전에 이제 생일 선물로 차를 사줬는데 그걸 그렇게 생색이내요.
아. 네.
그러니까 아, 불편해 죽겠어.
남자들 괜히 그래, 그죠.
그러면 내 덕에 너가 이 좋은 차 타지. 야, 씨, 막 이런 얘기해요. 그러면은 막 부글부글 끓어요.
그치, 그치.
그러면 야, 너 그럼 결혼했을 때 신혼집 누가 있어?
어.
뭐 하나하나 따져봐?
아.
옛날 같으면은 그렇게 하고 싶지만
아.
말하고 싶지만.
그러면 싸움만 커져. 그래가지고 여기가 막 부글부글하면서 뭐 열이 이렇게 받아도 예 고맙습니다 그러거든요.
그치. 어, 그래.
어,
어, 그래.
그래도 막 화가
잘하네.
얼마나 좋아.
그게 더 나아.
화가 나 돌아버릴 것 같아. 근데 근데 제가 하나
그러면 좋지.
가져가.
배웠네. 가져가.
어.
난 그렇게 해야 돼.
그러면 아무 얘기 못한다.
그러니까요.
안 돼, 그런 거 배우면 안 돼.
뭐 해, 뭐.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아, 배워야지.
고맙습니다 이러면 남자가
예.
아, 또
아까 그러면
더, 다음에 더 좋은 거
그런 거.
이제 다음번에 어, 또 저기 하면 새 차 빨리 사주고 싶고 좀 뭘 해주고 싶은데 난 너 아니라도 이 정도로 살았을 것 같아.
해주지. 그럼, 그럼.
이게 뭐야 정말.
기운 빠져.
그래, 기운 빠진다니까.
좀, 좀 기운은 빠진다.
아니 그래서 요번에 동치미 하면서도 이제 뭐 인터뷰 같은 거 하잖아요.
어. 예.
이런 이런 일인데 이렇게 얘기할 거였는데 아 맞는데 야 이렇게 하면 내가 너 아니어도 나 진짜 더 좋은 여자 만났을 걸?
그 얘기를 했다고?
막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거 야 얘야,
방금
<laughs> 아, 욕쟁이
야 나 진짜 이게
야,
나오면 안 돼.
미치겠네 진짜.
욕쟁이 나오면 안 돼.
아, 나오면 안 됩니다.
어, 나오면 안 돼.
정의랑으로 있어야 됩니다. 예.
아, 아, 예.
폰이 여기
정의랑.
아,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아, 굉장히 프로페셔널했거든요.
올라가 있네. 스매싱 좀 해야 돼. 이거.
어.
안에 욕쟁이가 있구나.
어. 있나, 예, 있어요. 약간 누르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꺼내는 거구나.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